왼쪽에 한조. 아직
오른쪽 겐지.
저 없이 가세요 그냥. 어차피 오 대 오예요.
육십 초 한턴 남았어요.
나 없이 가도.
힐 좀, 힐 좀. 나 조화 좀 달아줘.
어, 나 죽겠다. 좋아 좀.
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
들어가.
뒤에 겐지 있어. 뒤에 일단 겐지.
겐지 가자.
위도우님 조심하고. 가자, 이거 가자.
세 명이나 있어 뒤에.
먹어요.
나 아나 혼자잖아. 아나 짤, 아나 짤.
겐지 개피.
와, 아, 아, 어,
라인 개피.
루시오 하세요.
바로 가는 중.
라인 헤드. 나 할 만큼 했다 나.
아, 죽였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와,
아, 존나 힘들었다.
와, 이거를?
위도우 개지렸다.
아, 이-
점수 이 대 영. 공수 변경.
어, 나 죽겠다. 좋아 좀.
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
들어가.
뒤에 겐지 있어. 뒤에 일단 겐지.
겐지 가자.
위도우님 조심하고. 어,
라인 개피.
루시오 하세요.
바로 가는 중.
가자, 이거 가자.
세 명이나 있어 뒤에.
먹어요.
나 아나 혼자잖아. 아나 짤, 아나 짤.
라인
겐지 개피.
와, 아, 아,
왼쪽에 한조. 아직.
오른쪽 겐지.
저 없이 가세요 그냥. 어차피 오 대 오예요.
육십 초 한턴 남았어요.
나 없이 가도.
힐 좀, 힐 좀. 나 조화 좀 달아줘.
라인 헤드. 나 할 만큼 했다 나.
아.